네, 안녕하십니까. 토토선생 토프로입니다. 34회차 한번 적중, 미적중 내용 살펴보면서 어떻게 마무리됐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첫 경기였죠? 언더 봤는데 언더 쪽으로 내려가고 있었는데 아쉽게 됐고, 언오바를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다시 복귀했을 때 패배 요인을 살펴보자면 일단 그렇고요. 다음은 이제 추가로 가져간 건데, LG 마엔 가져가서 들어왔죠, 이거는. 일단 뭐 제가 금액은 가린 이유는 뭐 일단은 원래 하루 제한이 있잖아요, 금액이. 그 제한이 있어서 일단 뭐 앞 숫자만 일단 보여드린 거고, 어차피 제가 얼마 정도 평소에 가시는지는 알 거예요. 저 앞전 영상에서 다 투명하게 그거는 공개했기 때문에, 얼마 정도 가시는지는 말씀드리자면 제가 한 뭐 단폴로 주로 가는데 50% 정도의 이상, 한 뭐 두 배당 이하짜리는 거의 5로 가고, 한 두 배당이 뭐 조합으로 해서 두 배당이 한 2.45 그런 거 이상은 이제 3이나 4로 갑니다. 저 3, 3, 3 정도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일단 바로 이제 다음날 이제 박 터지는 경기 수가 엄청 많았죠, 이번 주말에. 후쿠오카 대 도쿄. 후쿠오카 쪽으로 많이 빠졌던 배당인데 이게 일단 좀 뭐, 이게 좀 배당 확률이 별로 안 좋아서 좀 조심했었어야 되는 경기였는데 도쿄가 너무 무난하게 이겨버렸던 경기죠. 일단은 좀 수익성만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여러 타점이나 그런 거 잘 살폈어야 되는데 수익성이 너무 좋았던 배당이라 또 안 가져가긴 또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. 근데 이것도 너무 수익성만 제가 바라봤어요. 이건 좀 확률이 안 좋은 거였는데 그래서 안 들어온 경기고, 다음 센다이 경기인데 뭐 무난하게 들어와 줬습니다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들어와 줬고, 고호 같은 경우에도 뭐 무난하게 들어왔어요. 아마 이게 정배였을 겁니다. 해외에서는. 네.
그리고 이날 소닉붐도 갔다가 털렸습니다. 이날. 네, 소닉붐. 대구 같은 경우에 좀 들어왔으면은 괜찮았는데, 대구가 1대0 리드에서 90몇 분인가 먹히면서 동점이 나가지고, 그래도 배당은 좀 좋게 가져간 편인데, 좀 아쉬웠던 경기고, 제가 대구 오버, 이거는 진짜 실책이었어요. 이거 안 갔어야 됐는데, 이거 좀 아쉬웠습니다. 좀 배당 추세를 좀 더 보고 갔었어야 되는데, 이거는 제가 너무 못, 뭐, 제 실력이 부족했죠. 오버까지 가면서 아주 여기서 그냥 나가리가 됐고, 이거는 배당 타점하고 좋아 보였는데, 흐름이 조금 더 내려왔었어야 되는데 좀 정체돼가지고, 이게, 그러니까 국내 경기 같은 게 좀 해외 경기랑 다르게 조금, 좀 배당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, 네, 이렇게 확, 이게 흐름이 갑자기 어느 순간 올라가고 좀 끊기는 그게 좀 심하더라고요. K리그 같은 경우에. 그래서 K리그인가 아무튼 좀 이것까지 안 들어올 줄 몰랐는데 페널티킥 먹히면서 아예 흐름이 FC 서울이었어요. 계속 이 경기 자체가. 우리 SK 마인도 나중에 결국 갔거든요. 이것까지 나가리 되면서, 국내 경기에서 너무 피를 많이 봤어요. 이날 너무 국내에서 너무 피를 많이 봤고, 그게 극장 언더가 들어오면서 이게 참 이것까지 안 들어왔으면은 정말 울 뻔했거든요. 네, 극장 들어왔고, 좀, 근데 좀 피를 많이 봤습니다, 이날. 그래도 나중에 오카야마도 가져가면서 오카야마도 잘 들어왔었거든요. 이게 좀 약간 순서는 좀 뒤죽박죽인 점 양해 구합니다. 이게 배당이 계속 왔다 갔다 거려서 그 순간순간 제가 이게 좀 더 가야 될 거를 하다 보니까 영상 보면서 좀 약간의 시간의 흐름의 순서는 조금은 다를 수가 있어요. 네, 일단 오카야마도 들어왔었고, 그리고 해외 축구로 넘어가서 맨행글라이드 무난하게 적중했고, 플리머스 언더 이것도 좀 배당 올라서 좀 불안했는데 좀 이것도 무난하게 들어왔고요. 이거 하더스필드 이거는 좀 아쉽게 0대0으로 비기면서 안 들어왔습니다.
이날 그래도 뮌헨 축하고 이제 맨시티 축 잡아서 그 무난하게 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걸 묶어서 그래도 무난하게 잘 들어왔어요, 이날. 네, 퀸즈파크도 들어왔고, 이거 로더럼 언더 이것도 들어왔습니다. 이것도 무난하게. 이거는 맨시티가 처음에 두 골을 뭐 넣었는데, 오버페이스였는데 후반전에 한 골도 못 넣으면서 그냥 언더 나버렸어요, 이 경기. 이 경기 좀 아쉽고, 뉴욕시티도 좀 선배팅에 리스크 감수하고 간 건데 배당이 오르면서 이게 뉴욕시티 정배승 흐름으로 바뀌면서 뭔가 이게 뉴욕시티 승이 보여서 이게 언더까지 연결이 안 되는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 바로 이게 들어왔으면 정말 좋았는데 이것도 미적중 됐습니다. 추가로 두 경기 가져갔는데 제가 이때 슈투트가르트 이제 단폴이랑 이제 맨시티 축으로 포르투나 시타르트 이게 승 맨시티랑 묶어서 이거는 이제 안 돼가지고 이거는 제가 이거 환전을 뭐 이렇게 했는지 이게 사진을 제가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사진을 그때그때 다 찍는다고 했는데 삭제를 했는지 이게 없습니다. 이거 베팅 제가 그때 추가로 가져간 건데, 그래서 이게 들어오면서 그래도 조금 괜찮았거든요, 이날 해외 축구가. 일단 제가 다 간 거를 증명하려고 최대한 하는데 일단 조금 누락된 것은 좀 죄송합니다. 또 저 베팅 시간 전에 이거 올렸던 거고, 다 기록에 있는 거고요. 이게 단지 제가 이게 좀 보여주지 못한 건 죄송하네요, 이게. 네. 그리고 이제 3월 17일 날 이제 인천은 선배팅 했죠. 저 1.984까지 떨어졌던 배당인데 1.94 때 저는 미리 가서 이것도 들어왔고요. 선배팅, 김천 같은 경우에도 선배팅해서 이것도 무난하게 들어온, 괜찮아 보여서 먼저 간 건데, 네, 일단 뭐 리스크는 감수하고 갔지만 뭐 무난하게 다 들어와 줬습니다. 우리 17일 일요일 날 이제 워싱턴 배당 떨어지는 거 보고 워싱턴을 갔는데, 이거랑 또 제가 이때 이날 댓글로 9시 반 경기였죠. 골스 경기도 떨어져서 그 영상에는 말씀 안 드리고 댓글에만 했는데, 이건 아마 가신 분들 많이 없을 것 같긴 한데, 이날 댓글로 올려놨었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분명히 이거를 또 사진을 찍은 것 같은데 또 이게, 또 사진이 없습니다. 이거 죄송합니다. 이게 좀 자꾸 이게 사람이 하다 보니까 누락되네요. 근데 저 이게 베팅 정말 이제 제 돈, 내돈내산으로 하는 베터기 때문에 거의 한 거짓이 전혀 없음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당장 이렇게 자꾸 누락이 몇 개씩 되는 점 죄송합니다. 이제 그때그때 좀 사진 찍어서 잘 정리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좀 뒤죽박죽해서 그걸 모으려고 하니까 좀 그게 어렵네요. 네.
그리고 이제 34회차 이제 마무리였죠. 웨스트햄 프랜승. 저는 단폴로 갔습니다. 무난하게 잘 들어온 경기고, 근데 이게 웨스트햄이 더 골로 갈 수 있었던 건데 골치가 3번이나 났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좀 약간 불안했었던 경기고, 막판까지. AC 밀란도 그냥 무난하게 잘 들어왔었습니다, 이날. 오버 좀, 너무 아쉬운 게 이게, 그쵸. 제가 그때 영상에도 남아있지만 2.0인가? 개꿀 배당 놓쳐가지고 이거 못 갔거든요. 이것도 정말 무난하게 오버 들어온 건데 좀 아쉽습니다, 이것도. 다음 이제 마르세유가 질 거라고 진짜 못했어요. 생각 못했어요. 마르세유가 진짜 좋아 보였거든요. 이거는 하면서 좀 아쉬웠고, 또 이게 제가 댓글에다 추가 조합 간다고 해서 적어놨는데, 르아브르가, 아니, 클레르몽이 레드카드를 먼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골 먹히더니, 지들이 나중에 또 지들이 레드카드가 먹히더라고요. 한 골도 못 넣고. 그래서 좀, 이거는 무난하게 들어올 거라 생각했는데 좀 재수가 너무 없었습니다, 이날. 그리고 로또폴인데 저는 이걸 걸고 나서 이제 40몇 배짜리를 댓글 올려드렸잖아요. 그게 좀, 그것도 보니까 인테르랑 42배짜리 인테르랑 일단 마르세유가 안 들어왔더라고요, 이날. 네, 그 경기에서. 그땐 르아브르 풀이 아마 없었을 겁니다. 나중에 추가 베팅을 한 거라. 르아브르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, 그 42배짜리라도 먹었으면 좋겠는데, 마르세유만 그래도 좀 이겼어도 이날 좀 수익을 좀 냈을 텐데, 좀, 약 손실이 나면서, 34회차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. 34회차 같은 경우에는 뭐 따져보겠지만은 얼마 손실이 났는지는 일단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. 좀 제가 봤을 때도 막 치고받고 했지만 좀 손실이 있었던 회차 같습니다. 32회차, 33회차도 제가 일단 정리 중이고 올릴 예정이고요. 33회차에선 제가 100으로 좀 강승부 간 것 때문에 아마 구독자분들 그 강승부는 안 가셨을 것 같아서 아마 거기서도 좀 그래도 32, 33회차도 그렇게 좋게 마무리를 지지 못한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저 강승부 가서 조금 괜찮게 수익이 났을 수도 있고요. 일단 따져보긴 해야 되는데 일단 적중은 그렇습니다. 일단 적중 내용은 그렇고, 일단 뭐 저는 일단 뭐 미적중 내역까지 싸그리 다 공개하면서 그냥 제 뭐 저의 수익성 뭐 그런 것까지 다 하고면서 공개를 투명, 절대 저는 사기를 치진 않으니까요. 제가 뭐 그래도 좋아 보이는 거 있으면 먼저 말씀드리고 배당 같은 것도 좋은, 또 소수의 구독자지만 더 좋은 곳에 가져갈 수 있게 말씀드리고, 전 제가 베팅하는 것만 말씀드리기 때문에 막 뭐 다 뭐 뭐 다 분석은 할 수 있지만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좋아 보이는 거 위주로 다 가니까 아무튼 계속 그냥 뭐 이런 놈도 있구나 하면서 그냥 꾸준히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제가 수익이나 그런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은 한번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. 네, 초반에 제가 막 좀 많이 먹다가 지금 약간 하락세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, 뭐 이제 뭐 상승 있으면 하락도 있는 회차니까 35회차인가요? 아, 지금 아무튼 35회차는 오늘 농구 경기 하나 있는데 이거를 근데 가도 세게는 안 갈 것 같고 삼성 쪽으로 이상하게 몰고 있거든요. 이게 삼성 쪽으로 떨어질 배당이 아닌데 해외 배당 같은 경우에도 그 정도로 급락하는 배당이 아니고 좀, 왜냐, 이거 어떻게 보면 국내 베터가 몰린 경기라고 보여집니다. 배당이 그렇게 떨어질 경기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이거는 제 생각인데 그쪽으로 모비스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굳이 굳이 간다면은. 언어보다 어려운 것 같고, 모비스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만약에 가게 되면은 제가 짧게 짧게 올리겠습니다. 짧게. 어차피 뭐 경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좀 너무 올렸다. 이게 적당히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너무 너무 몰려서 이런 경우에는 원래 베팅을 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이런 경우를 봤을 때 정배가 마인으로 은근히 잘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또 월요일날 심심하잖아요. 또 안 갈 수 베팅 또 베터가 안 갈 수 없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제 그쪽 생각 중이고 한 6시 반쯤 좀 지나서 한번 영상 한번 오늘 국내 경기 한번 픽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 금액은 조금 글쎄, 저는 그대로 갈 수 있긴 한데 조금 평소보다 좀 줄이는 걸 추천드릴게요. 뭐 엄청 좋은 경기는 아니니까요. 일단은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. 더 이제 발전할 수 있는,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리기 시작하면서 더 신중해지고 좀 더 이제 분석이 오히려 제가 실력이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좀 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. 그래서 저는 앞으로 계속 더 적중하려고 노력할 거고 발전할 거고 그렇습니다. 일단 네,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